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 칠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에 염려할 일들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다 주님께 맡겨야 할 정도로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죄로 가득한 인생에 당연히 고난도 있고 염려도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인생의 고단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욥기서 십사 장 일 절 말씀에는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며 이렇게도 표현했습니다. 우리 삶에 있는 여러 가지 염려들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들과, 아, 일들과 같은 그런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염려에 빠져 살지 말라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교훈은 아무래도 우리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우리처럼 걱정과 염려로 시달리는 당시에 이 성도들, 이 베드로의 편지를 받았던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너무 안타까워서 베드로는 제발 좀 다 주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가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고 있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이게 사실 얼마나 큰 축복이고 그리고 장래를 보장해 주시는 말씀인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쭉 들으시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러 차례 염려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유명하게 내일 일은 오늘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도 이야기하셨죠. 예수님 말씀대로 오늘 일만 염려해도 우리 심정이 이렇게 복잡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잡한 것은 오늘 염려할 것이 아니라 내일 염려해야 될 그 일들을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여러분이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복잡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염려를 다 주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여전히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문제를 맡겨주실 것 같지가 않아서 혹시 그러지 않은가. 한마디로 말해서 문제를 맡길 만큼 하나님과 친한 사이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문제들은 다 현실적인 것들이고 당장 결과가 나와야 하는 것들인데, 과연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다 맡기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맡아주고 계시느냐 하는 그런 불안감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참 의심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눈에 보이는 것까지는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연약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렇게 의심하면서 가지 않을까, 그런 염려도 생깁니다. 이런 의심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의심이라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는 불안한 것으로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염려를 다 맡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많이 경험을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이란 눈에 보이지 않고 오감으로 느끼지 못하는 것을 믿기가 참 어려운 존재입니다. 사실 이 정도 믿기만 하면 참 대단한 것인데, 여러분같이 하나님 믿고 하나님 자리에 나온다는 이 사실 자체가 참으로 기적에 가까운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점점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인격을 체험적으로 우리가 알아가야 할 필요가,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만큼 내 삶을 평안히 맡기고 돌보심 가운데 살 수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야 죽음 앞에서 한치의 의심 없이 내 이 소중한 내 영혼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이해하기도 표현하기도 사실 애매하기도 합니다. 우선 하나님을 믿는 게 인격이 전혀 없는 어떤 목상이나 석상의 우상 앞에서 대면하듯이 박혀있으면 그냥 그렇게 우리가 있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무엇인가 어떤 신내림, 어떤 무당과 같이 귀신과 교제하듯이 억지로 오감을 느끼면서 믿으려고 하는 것도, 이것 또한 크게 우리가 개벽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만유의 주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그렇게 육신으로 교제할 만한 존재처럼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한다는 말이 참으로 사실은 어려운 것이죠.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는 내 안에 어딘가에 있는 영적인 감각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동안 일반적인 경험과는 다르고 불확실하면서도 또 너무나 확실히 하나님의 실체를 우리는 인식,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하나님과 교제하기가 어렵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말씀과 기도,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조금씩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성이 없이는 염려를 주께 맡긴다는 사실이 참으로 불가능한 그런 일이라는 것이죠. 말씀을 듣거나 찬양하고 봉사하고 있을 때에도 좀 근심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내 기본 상태로 돌아오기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염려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 사실이 바로 현재 우리들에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쓴 베드로, 베드로가 오늘 당당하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는 것은 그가 예수님을 그만큼 잘 알고 체험했다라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베드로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목격했고 직접 만지기도 하고 그 인격을 제일 가까운 데서 옆에서 지켜본 장본인이죠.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했던 시절을 떠올리며 확신을 갖고 이 말씀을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시절, 제자들의 사역을 위해서 걱정할 일들이 무엇이 있겠는가? 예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셨고 또 예수님이 앞서 서신 뒤를 따라만 가면 모든 것은 다 되었던 시절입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말씀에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보시면 베드로가 성전세를 내야 되는데, 세금을 내야 되는데 세금이 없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낚시를 해서 그리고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데 그 입에서 꺼낸 동전으로 세금까지 내주시는 예수님을 잘 알고 체험했던 베드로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오 장, 이십이 장 삼십오 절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낸 뒤에 돌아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전대, 말하자면 지갑이죠. 주머니와 주머니 뭐 배낭 같은 거죠. 신도 없이 신발도 없이 보냈을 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시되 없었나이다. 제자들의 사역에도 부족한 것이 하나 없이 다 채워주셨던 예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여전히 돌아보고 계신다는 것 너무나 확신하기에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오늘도 이와 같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셔서 완전한 영광에 들어가시고 난 다음 지금 바로 지금, 지금이죠. 얼마나 더 큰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겠는가. 이전보다 더 큰 영광으로, 이전보다 더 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당시 제자들에게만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요한복음에 보면 주님께서 잡히시던 전에 하나님 아버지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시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저희의 말을 인하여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 무슨 말, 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만 돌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까지도 마음에 저희들을 품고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우리의 형편을 살피셔서 돌봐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믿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점점 풍성하게 알아가는 것이 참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인데, 이제 두 번째로 또 우리가 맡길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살펴봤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또 우리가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봐 하는 염려 때문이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문제나 내 장래의 일이나 지금 직면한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가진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세상적인 기준으로 일의 성공을 정해놓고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이 문제가 꼭 내 생각대로 되어야만 한다는 나도 모르는 완강함이 염려를 주께 맡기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하나님께 맡겼다가는 내 소원대로 안 돼서 낭패를 당할까봐 내가 꽉 붙잡고 염려하며 내 자신 혼자서 풀어가야, 풀어가야 되겠다 하는 그 생각 때문입니다. 모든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꼭 문제가 내 생각대로 해결되어야 한다는 고집을 내려놔야 된다는 사실도 일어납니다. 내 염려를 주께 다 맡기는 것은 내 소원대로 된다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와 내 소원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의 지난날에 가만히 돌이켜보면 그때 제가 기도한 대로 됐으면 큰일 날 뻔한 사건들이 사실 무수히도 많습니다. 또 여전히 내 소원대로 되지 않아 아쉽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그 일이 다 이루어졌다고 해가지고 지금보다 더 나았으리라는 보장도 없다는 사실이죠. 때로 아직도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은 몰라도 아마도 더 훗날에 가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저는 믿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알면서도 우리가 염려를 맡기지 못하는 것은 혹시 당장 불편과 고통이 있을까 하는 과정을 두려워하기 때문이 아닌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인생의 법칙은 땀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심는 대로 거두는 하시는 하나님의 공정하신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절대 죽을 길로 인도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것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염려하는 문제들은 대부분 앞으로의 진로나 건강이나 돈 문제 이런 것들이 많이 관련되어 있죠. 그러나 돈이 없어서 내 인생이 시시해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아멘. 돈이 없을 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더 큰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이죠. 이제부터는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염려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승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염려의 시작은 신앙의 종말이요, 참된 신앙의 시작은 염려의 종말이라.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걱정이 들 때마다 이런 원칙들을 의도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 성도는 그야말로 축복의 성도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우리가 왜 못 맡기느냐? 이유를 또 이렇게 다뤄봤습니다. 또 우리가 염려를 주께 맡기지 못하는 이유, 사실 우리의 죄의 본성이 염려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이 대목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앞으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은 근심에 가득한 자기 인생을 연민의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사랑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걱정도 자기의 한 종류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자기 사랑은 정말 끈질기고 교모하고 위장술이 뛰어납니다. 걱정, 근심, 염려는 죄의 속성이기 때문에 이제는 염려하지 말라는 계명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때가 오늘 이 자리에 왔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냥 풀이 죽어있고 좀 비탄에 잠겨있는 것이 뭐 그리 대수로운 일인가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만간의 염려는 우리의 영혼을 삼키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무기력하게 빠짐으로 인하여서 결국 우리가 거기에서 헤어날 수 없는 그 지경에까지 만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염려가 짧은 시간에도 완벽하게 우리를 낙망시키게 이 방법으로 공격하는 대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그 대적이 누굽니까? 바로 사단 마귀죠. 베드로는 염려의 문제 뒤에 있어서 마귀에 대한 언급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염려 뒤에는 마귀의 활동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염려와 마귀와 고난이라는 삼각관계, 우리에게 참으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염려와 마귀와 고난이라는 이 삼각관계를 우리는 믿음의 칼로 말미암아서 완전하게 박살을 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 베드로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의 편지를 받은 성도들은 마귀의 공격으로 고난 중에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염려하게 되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려주고 있죠. 팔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근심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의 근거 역시 다 베드로의 경험을 토대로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기도해야 할 때 잠들어 있었고 또 믿음에 굳게 서지 못할 때 마귀의 큰 시험에 들었던 자신의 경험, 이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서 오늘 이 베드로전서 오 장에 진실로 그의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하는 것을 여러분 느끼십니까? 구 절 말씀에도 우리는 마귀와 고난의 삼각관계를 발견할 수 있는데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마귀와 관련이 있다는 말씀, 이거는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사역을 볼 때 배에 쌓여있는 귀신들의 정체가 환히 드러났습니다. 예수께서 특별히 수많은 귀신들을 들춰내고 쫓아내시며 정체를 밝혀주셨는데 지금도 그 귀신들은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욥기에서도 사람을 시험하는 마귀의 모습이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기억하십니까? 태풍을 일으켜서 집을 무너뜨리죠. 자연재해를 배후에도 인간을 파멸시키려는 마귀의 사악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또 도적들을 불러다가 재산을 다 약탈하고 심지어 자식들을 죽이기도 했죠. 욥의 몸에 견딜 수 없는 중한 악질과 같은 피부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아내의 마음을 격동시켜 욥을 낙심하게 하고 가정이 깨지게 하는 이 모든 것 또한 마귀의 짓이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보이지 않는 귀신들이 이런 방식으로 함정을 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깨어있지 않고 영적으로 흐릿한 상태로는 매 순간 매 순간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사단이야말로 일말의 긍휼과 자비도 없는 사악한 인격체이죠. 베드로는 사단의 공격으로 걸려 넘어졌고 믿음에 파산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자신과 함께 많이 보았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자신이 바로 사탄이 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실족했던 장본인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그저 하는 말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자신이 바로 사탄이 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실족했던 그 장본인. 경험은 어떤 말보다도 강하게 우리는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누구의 설명보다도 내 이 경험 한 번이 얼마나 큰 위력과 그리고 설득력을 주는지 모릅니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그 호소하는 그 베드로의 영적인 음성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듣기를 바란다는 것이죠. 영적 졸음 상태에 있으면 모든 상황에 마귀의 소원대로 흘러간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러므로 깨어서 믿음에 굳건히 하고 마귀를 대적해야 한다. 항상 공격을 받고 마귀의 참, 이 말하자면 펀치도 넘어가고 또 시험을 당하는 경우는 그냥 마귀가 잼만 날렸는데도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다. 얼마나 약하게 그지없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오늘 여기서 꼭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사실만 알고 여러분 돌아가서는 우리는 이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하면은 마귀를 우리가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대적하겠습니까? 적도 눈에 보여야지 우리가 펀치를 날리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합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마귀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가 대면하는 사람들과 내 태도를 통해서 악독한 인격이 내 자신 안에서 나오게 되면은 그때 아, 마귀가 역사하고 있구나. 그렇게 직감하시면 분명합니다. 보통 때 내가 아닌 행동을 하는 말을 주고받을 때 직감 이상을 감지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식당에 가서 어떤 직원이 서비스를 잘 못하는 직원이 있어요. 그러면은 손님이라는 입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직원을 막 혼내고 있는, 혹시 그런 경우 있습니까? 평소에는 그런 말 안 하는데 이상하게 그렇게 서비스를 받을 때는 인격이 변화가 되고 자기가 평소에 하지 않았던 말들이 나오고, 그런 폭언을 한다든지 할 때는 우리는 마귀를 의심해야 됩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면은 결국은 화를 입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 아는 분도 어느 식당에 가가지고 서비스를 받는데 참 서둘렀던 것, 참 서툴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못했어요. 그러다니까 평소에 이런 거는 내가 참지 못하는, 어디서 그런 마음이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지적하고 혼내고 어쩌고저쩌고 참 그 인격을 사람들 앞에서 무시를 했던 것이죠. 신기한 것은 한 달 후에, 한 달 후의 일이에요. 그분 또한 가게를 운영하는 분인데 그 혼냈던 그 가게에 서비스했던 그 직원이 손님으로 찾아왔어요. 역전된 거죠. 참 난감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평소에 잘해야 됩니다. 사람들한테. 사랑으로 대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격을 결단코 마귀에게 뺏겨서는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오늘 자꾸 웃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해야 되고 친절해야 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인격이라는 것이죠. 마귀의 일을 분별하는 방법은 성경에서 다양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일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의심케 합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해와 무시, 교만, 난폭한 행동들을 선동하고 조장하기도 합니다. 또 마귀는 거짓의 아비이지 않습니까? 내 마음과 내 주변에서 거짓과 위선의 분위기가 느껴진다면 귀신의 개입이 아, 있구나 하고 의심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환경적으로 너무 복잡하고 신랄하게 꼬이고 공고한 상태가 지속되는 것도 내 가까이서 부지런히 활동하고 있는 마귀의 일을 의심해야 됩니다. 사악한 마귀의 역사가 이렇게 분명히 되면 우리의 의지를 다해 믿음을 발휘하고 이런 상태를 중지하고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되는 것이 현명합니다. 말하자면 그런 일을 따르지 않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신들은 예수님의 이름 앞에 복종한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든지 아 이상이 감지된다 싶으면 즉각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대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고난과 염려할 문제들에 대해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마귀로 인해서 고난이든 우리의 잘못된 삶의 결과가 그러한 고난을 낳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는 얼마든지 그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십 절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신 이가 이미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셨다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고난의 시기가 아주 잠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통받고 있고 어려움이 있고 괴로워하는 여러분, 그 고통은 잠깐입니다. 곧 끝나는. 그로 인해서 여러분 영원히 여러분이 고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영원한 곳에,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지금 우리를 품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전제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바로 이유입니다. 따라합시다. 온전하게, 굳건하게, 강하게, 견고하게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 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네 박자를 꼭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한 내가 있기 위해 우리가 몸을 단련했듯이 영적인 근육이 강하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를 단련하는 도구는 역시 고난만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고난이라는 훈련을 통해서 영적으로 묑집이 생기고 세상과 하나님 나라를 보는 큰 안목과 복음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우리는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염려라는 감정에 빠지지 않고 예수님 이름과 믿음의 기도를 통해 고난을 뚫어지게 직시한다면, 뚫어지게 직시한다면, 피하지 마십시오. 뚫어지게 직시한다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길이 이제 그 가운데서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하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굳세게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위에 서